푸석푸석하고 건조한 민낯, 막 세수하고 나온 것처럼 얼룩덜룩하고 당기는 피부였는데 우윳빛 수분 광채 피부로 완성시켜줬어요. 마치 관리받고 막 나온 것 같은 맑은 피부결. 화장은 안 했는데 피부 좋아 보인다는 말 요즘 이거 하나로 진짜 자주 들어요. 안녕하세요. 뷰만쥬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갑자기 더워졌잖아요. 그래서 막상 외출 준비할 땐 기초부터 자외선 차단에 톤업까지 챙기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무거운 선크림은 답답하고 톤업 제품은 하얗게 들떠서 기초 케어만 하는데도 금방 지쳤는데요. 그러다가 찾게 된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 아델리오 글로우 톤업 선쿠션인데요. 이거 하나만 바르면 기초, 자외선 차단, 자연스러운 톤업까지 한 번에 끝내요. 요즘 저의 외출 루틴 필수템입니다. 아델리오라는 브랜드는 원래 야외 스포츠 전용 자외선 차단에 주력하는 프리미엄 스포츠 코스메틱 브랜드인데요. 이 선쿠션은 실제 프로 골퍼들과 필드 테스트까지 거쳐서 만들어졌고 이번에 홀인원 선쿠션에서 리뉴얼돼서 업그레이드된 버전이에요. 우선 딱 보자마자 정말 놀라웠던 게 이 사이즈였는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크니까 바쁜 아침에 몇 번 톡톡 두드리기만 하면 돼서 정말 편리했어요. 이렇게 퍼프를 고르게 묻혀서 손등에 톡 얹어보면 제형이 은은한 화이트 컬러라서 어떤 피부톤에도 자연스럽게 톤 보정이 돼요. 완전 백탁 같은 게 아니라 말 그대로 화사한 톤업 느낌? 광이 차르르 흐르면서 속은 촉촉하고 겉은 매끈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 글로우 톤업 선쿠션을 사용하는데요. 메이크업 전에 발라주면 화장도 더 잘 먹고 자연스러운 쌩얼 메이크업을 할 때는 이 선쿠션만 바르기도 해요. 볼에 쓱 얹어서 톡톡 두드리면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피부 광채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속부터 촉촉하게 차오르는 화사한 톤업이라 정말 관리받은 것처럼 예쁜 피부로 만들어주더라고요. 처음엔 톤업이라고 해서 또 하얗게 뜨는 거 아닌가? 라고 걱정했는데 백탁 느낌 전혀 없이 정말 톤업 크림처럼 자연스럽고 예쁘게 발색돼요. 그리고 인체 적용 시험으로 증명한 24시간 자외선 차단 지속력과 피부결 커버 효과 임상 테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1차 자극평가를 무자극으로 통과한 제품이라
더욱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었어요. 요즘 이거 하나만 바르고 외출을 많이 하는데 피부가 예전보다 좋아졌다는 피드백도 많이 받고 피부관리 다니냐고까지 여쭤봐 주시더라고요. 확실히 반짝반짝 광이 도니까 훨씬 우아한 인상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형 안에 고보습 에멀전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하루 종일 건조함 없이 쫀쫀하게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바를 때 ML 크리스탈 성분 덕분에 피부가 은은하게 시원한 느낌도 있어서 진정 효과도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바쁜 아침에 톤업, 자외선 차단, 보습까지 한 번에 끝내고 싶으신 분, 자연스러운 물광 피부로 연출하고 싶으신 분, 쿨링감까지 있어 진정 효과를 함께 원하시는 분들께 이 아델리오 글로우 톤업 선쿠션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동안 선크림 유목민이셨다면 이 선쿠션 꼭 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제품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